자, 아르고는 전형적인 펌핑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르게 말하면 자코인이죠. 제가 저번 영상에 말씀드린 타점이 이제 곧 드디어 나와줄 것 같아서 영상을 찍는 거고요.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는데, 소통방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차피 앞으로 이렇게 C파동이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그 C파동 내에서도 소파동 에이비씨 모양으로 올라가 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A 소파동이 최소한 이전 매물대 부분까지는 올라와 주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반등에 대한 조정이 왔을 때 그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다 같이 한번 진입을 해볼 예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미 반등은 어느 정도 지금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렇게 에이비씨 모양으로 떨어져 주게 되면은 해당 타점 당장 오늘 내일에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 아직 소통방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은 미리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진입 타이밍 공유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타점이 비교적 안전한 타점인 이유가요, 여기서 진입을 하시면은 손절 라인이 어딘가요? 당연히 제 분석 자체가 틀렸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는, 저는 이 B파동 조정이 여기서 끝나고 이제 C파동 상승이 올라갈 거라는 것에 대한 예상을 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 분석이 틀리게 되는 순간, 이 B파동 저점이 뚫리는 순간에 손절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내 예측이 만약 틀렸을 때 내가 감당해야 되는 리스크의 크기가 이 정도라고 보시게 되면은, 만약 내 예측이 맞았을 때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최소한의 수익의 크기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즉 제가 매매하실 때 매번 강조드렸었던 이 손익비 자체가 너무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요, 너네 돈 받는 것도 아니면서 왜 그렇게 매수매도 타점까지 다 알려주려고 하냐. 일단 이게 공짜니까 그렇게 의심하시는 분들도 간혹가다 계시긴 하는데, 일단 저희는요 카카오톡방 천오백 명 인원이 꽉 찬 방이 지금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마지막 방에는 한 이백 분 정도 현재 들어와 계시는데, 이제 이 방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추가적인 방 개설은 할 생각이 없습니다. 근데 저희가 굳이 이렇게 소통방에 들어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이게 결국 주식처럼 누군가가 많이 사주면은 가격이 올라가고요, 누군가가 많이 팔면은 가격이 떨어지는 단순한 구조를 갖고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저희 방 인원이 지금 대략 삼천 명 정도 계시는데, 저희는 그분들 한 명 한 명 담당해 주시는 담당자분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시드를 미리미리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는 파악을 해놓기 때문에 저희가 예를 들어서 어느 특정 코인에 비중 몇 퍼센트만큼 매수 들어가세요 라는 신호를 드리게 되면은 그 코인에 대략적으로 얼마만큼의 매수 수급이 쏠릴지, 또 그 코인의 시가총액과 비교했을 때 이 정도의 매수 수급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 몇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와줄지, 저희는 이 정도는 대략적으로 알고 가는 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미 이때부터 저희 방에 계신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정보의 비대칭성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그 순간 당연히 유리한 쪽은 정해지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 매수 수급을 안다라고 해가지고 백 퍼센트 무조건적인 수익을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기술적인 자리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코인 바닥에서 꽤 잘하시는 트레이더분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팀을 만들게 된 거고, 저희 또한 더 확실한 수익을 위해서 저희는 이렇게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면서 다 같이 이런 식으로 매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본 거예요. 이런 거를 은행에서 돈 받고 해주는 게 바로 펀드죠. 그리고 개인 자산 운용사들이 있을 거고요. 결국에는 불특정 다수의 돈을 한 군데 몰아가지고 운용을 한다라는 점에서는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만 아직까지 이 가상자산을 저희가 일임해가지고 운용을 해드리기에는 우리나라에서는 법적인 제도화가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추후 이천이십오 년도 이십오 년도에 실제로 저희가 가상자산 운용사 설립을 하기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무료로 운영이 된다라는 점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일단 더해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이일 일요일 아침 일곱 시에 숫자 칠 번 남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날 월요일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고요. 코인은 썬더코어 추천드렸고 진입가 사 점 팔 원 이하, 그리고 익절가는 칠 원, 손절가 사 점 이 원까지 잡아드렸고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었기 때문에 계좌 대비 비중 백 퍼센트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 보겠습니다. C파동이 임펄스로 간주하고 돌파 직전 가격에 매수 들어가서 최소 다음 매물대까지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주구장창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파동을 예전부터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C파동이 임펄스 파동, 즉 오 파동, 일, 이, 삼, 사, 오 파동으로 나온다라는 것을 가정을 했고요. 자, 그 말은 즉슨 이 일 파동이 뚫리는 순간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자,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매수가를 사 점 팔 원 이하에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일 파동 상승이 뚫리기 직전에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된다라는 뜻에서 말씀드린 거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이일 이때 문자 남겨주셨기 때문에 사 점 팔 원 이하였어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매수 들어갈 수 있었고 평단가는 한 요 정도 됐겠죠. 그리고 익절 근거 보시면은 다음 매물대, 최소 다음 매물대까지 들고 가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박스권이 있었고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내려왔던 박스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박스권 중간 부분 칠 원대 매도 신호 드렸고, 바로 조금 전에 저희 소통방에 계신 모든 분들 지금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최종 익절 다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썬더코어 뿐만이 아니라 지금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이 상승장 초입에 들어가서 홀딩하는 거기 때문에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 코인을 지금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지금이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매수 매도 손절가까지 다 떠먹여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그냥 남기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이렇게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이제 정말 비트코인의 반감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발행 가능량이요, 반토막, 그러니까 이분의 일 토막이 난다라는 건요, 최소한 다른 이런 알트코인들의 희소 가치가 두 배 이상 증가하는 순간이 갑작스럽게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당연스럽게 한동안 상승장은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들과는 느낌이 정말 다를 거예요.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타점이라서 최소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수익까지 홀딩을 해볼 예정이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 주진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요, 가격 조정을 급하게 줬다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그 찰나에 저희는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평소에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저희랑 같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사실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이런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발전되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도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아르고 같은 경우에도 역대 최고점이었던 칠백육십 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에 대략 다섯 배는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사백 퍼센트 이상의 무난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가 앞으로 곧 나와준다라는 뜻입니다. 자, 거기다가 보시면은 아르고 시가총액이 육백억 정도입니다. 여러분, 결국에는요, 이 가격이 상승을 하려면은 그 코인의 시가총액이 낮으면 낮을수록 적은 수급만 들어오더라도 급등은 쉽게 쉽게 나와준다라는 건데, 이 정도면요, 어느 정도 느낌이냐면 밈코인인 시바이누의 시가총액이 오조 원 정도예요. 그럼 거기에 비하면은 팔십분의 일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덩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추후 불장에서 똑같은 매수세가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밈코인이 시바이누보다 팔십 배는 더 수익적인 코인이라는 뜻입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이거 안 할 사람들은 안 해요. 결국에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이 아르고라는 코인이 예전에 몇십 원 하던 때부터 칠백육십 원까지 올라갔던 것처럼 지금 백 원대부터 이전 고점 칠백육십 원을 넘어서 심지어 천 원 이상까지 올라갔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계실 거예요. 자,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부터 행동하고 실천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어차피 모두가 다 같이 사이좋게 수익 볼 수는 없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특히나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보셨다라고 한다면 다가오는 다음 불장에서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자, 그리고 잠깐 비트코인 차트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일봉상 가격 고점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일봉상 알에스아이 지표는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도 언제 꺾여서 내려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해서 아무거나 막 올라타지 마시고요. 웬만하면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다 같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고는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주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도 연락이 없냐라면서 한 시간 단위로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열 명씩 하루 열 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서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날까지는 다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저희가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지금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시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분들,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은 혼자서 스스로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에 있는 병원의 의사라도 찾아가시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최소한 챙겨 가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지금 물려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떤 코인으로 내가 수익 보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저희 소통방 들어와서 나갈 때까지 그 모든 과정에서 일체의 금전 요구 절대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은 그냥 그때 가가지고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수익까지 더 챙겨가 보셨으면 합니다.